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일소 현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부분이 어, 꼭 벌레 먹어서 나무가 이제 병 걸려서 이제 썩은 것처럼 그렇게 보이, 보이, 보입니다. 이제 일단 썩긴 썩었습니다, 이 부분이. 근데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가 이제 어떤 해충, 해충에 의한 그런 벌레에 의한 이게 벌레에 이제 병이, 병이 들어서 이렇게 썩은 것이 아니라 이렇게, 이렇게 되는 이유는 어, 일소 현상이라 하는 것 때문에 이 부분이 햇빛에, 강한 햇빛에 노출되어서 타서 이렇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, 이게 충분히 여름에 더운 날 표면이 이렇게 더울 때 이걸 가, 이게 그늘을 이렇게 형성해 줄 수 있는 그늘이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, 또 한 가지 설은, 어, 이 가지의 위에 보시면은 지금 아무런 위로 난 가지는 하나도 없습니다. 그 위로 난 거는 이제 도장지라고 해서 필요가 없다고 해서 이게 너무 싹둑 다 잘라버린 거죠. 그러니까 이게 그늘이 없어서, 어, 그늘이 없어서 이걸 가려주지도 못하고, 그리고 이 일어난 부분에 아무런 가지가 없을 때는, 음, 아, 이, 이 표피 밑으로 흐르는 이 물관이 있다고 합니다. 그게, 어, 퇴화가 되어버리는 거죠. 그래서 그 물관이 흐르지 않으니까 이제 더운 날 이게 자기 몸을 식혀줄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, 어, 햇빛에 이제 타게 돼서 이제 이렇게 꼭 이제 어떤 병에 의해서 썩은 것처럼 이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그러나 뭐 이제 복숭나무가 이렇다고 해서 뭐 죽거나 뭐 전체가 다 이렇게 되지는 않습니다. 요 밑에 쪽으로는 햇빛 안 보는 쪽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으니까요. 예, 아주 깨끗하잖아요, 뒤쪽에는. 예, 그래서 이거를 다시 말씀드리면 막는 방법은, 아, 위로도 듬성듬성 가지를 하나씩, 음, 그렇게 다 잘라 버리지 말고 아주 남겨, 남겨 놓아서 또 물관도 퇴화되지 않고 또 그늘도 형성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위로 난 가지도 남겨 놓는 게 그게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일소 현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